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clears throat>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clears throat> 전사님이 말씀을 읽을게요. <clears throat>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의, 너와 함께 있어 내, 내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삭이 드린 예배 오늘 제목입니다. 자, 기도수첩 말씀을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주신 아들이었어요. 그런 의미로 이삭은 자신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드린 예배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이삭의 어린 시절 각인과 체질을 바꾸었던 잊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아버지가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예배를 경험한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미리 숫양을 예비하셔서 제물을 바꾸셨고 이삭은 살아나 온전히 예배를 드리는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자, 우리 오늘 이삭이 드린 예배인데 예배 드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예배 드릴 때 영적으로 예배 드릴 때 영적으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눈에 안 보이게요. 예배 드릴 때 우리 마음과 생각, 영혼이 변화가 돼요. 어떻게 변화가 되냐? 예배 드릴 때 지금도 말씀을 듣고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죠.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무엇을 듣고 보느냐가 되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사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어떤 것을 보고 듣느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늘 예배 끝나고요, 하루 종일 유튜브로 우울한 노래를 한번 계속 찾아서 한번 들어보세요. 슬픈, 슬픈 노래, 그러니까 가수들이 슬픈 상태에서 부르는 노래 한번 하루 종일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마음 생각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영혼에까지 영향을 준다니까요. 그러면 예배 드릴 때 마음과 생각, 영혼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마음, 생각, 영혼에 성령께서 역사해요. 성령께서. 그래서요, 사단이 꺾이는 일이 일어나고 우리의 불신앙과 걱정, 염려, 두려움 같은 것들이요, 하나님의 언약으로 바뀌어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교회에 가고, 또 지금 교회에는 못 가고 있지만 온라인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아, 지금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내 마음, 생각, 영혼의 성령께서, 내 마음에 함께 계신 성령께서 지금 나를 바꾸시는구나. 나를 치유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한테 뭔가를 알게 하시고 지금 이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그래서 사단도 엄청 방해하는 거예요. 사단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제대로 못 듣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일이 예배 드릴 때마다 일어나요. 우리가 찬양할 때 일어나요. 찬양 들을 때도 일어나요. 아까 우리가 찬양 들었지만 우리가 찬양 들을 때도 일어나고 찬양을 할 때도 일어나고, 그 예배 순서마다 찬양하는 시간 있고 우리 신앙 고백하는 시간 있고 기도하는 시간 있죠. 그 모든 순서들이 그래서 다, 다 중요한 거예요. 그 예배 드릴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삭은요, 오늘 말씀 보니까요, 어떻게 됐어요?
어린 시절, 여러분들 같은 어린 시절에 각인과 체질을 바꾸었던 잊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이삭인 자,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예배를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숫양을 예비하셔서 제물을 바꾸셨고, 이삭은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숫양을 준비해서 그 양을 제물로 드리는 걸 보게 된 거예요. 단 한 번의 예배, 이삭의 생각, 마음, 영혼 완전히 바뀌는 그 예배를 이삭이 체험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단 한 번 드렸던 예배를 시작으로 이삭은 탐심이 가득한 사람의 공격도 충분히 이겨냈어요. 이들은 이삭의 아내와 우물과 땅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이삭은 오히려 달라고 하고 빼앗으려고 하는 이들에게 후히 나눠주었어요. 하나님은 이때 이삭을 더 번성하게 하셨어요. 예배의 축복을 알고 체험했던 이삭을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셨던 거예요. 이제 이삭처럼 예배의 승리예요. 언약을 묵상하는 예배를 통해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자, 이삭이요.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나중에 어른이 돼서 이렇게 오늘 말씀 나온 것처럼 사람들이 이삭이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니까 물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여기는 광야예요. 광야, 사막. 사막에 우물 파면 아무 데서나 물 막 나와요? 안 나와요. 진짜 샘이 있는 곳에서 우물을 파야 물이 나오죠. 땅 파면 무조건 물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막에서 물은 거의 우리 목숨만큼 중요한 거죠. 그렇죠? 우물은. 우물을 갖고 있다는 건 뭐예요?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삭이 우물을 파면 빼앗고 또 옮겨가서 우물 파면 또 빼앗고. 근데요, 이삭이 한 번도 싸우지 않았어요. 그냥 양보하고 줘버렸어요. 너희들, 너희들 해라. 너네 거 해라, 우물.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물을 지키려고 막 밤새 우물 옆에 있고 싸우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삭은요, 예배를 통해 뭔가를 알게 된 거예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이삭이 예배를 통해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 우물 중요한 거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맨날 이거를 확인하니까 작은 것에 목숨 걸고 싸우지 않은 거예요, 이삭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버리냐? 이삭이 나중에 우물 정도가 아니라 샘의 근원을 얻어버렸어요. 우물은 떠먹어야 되는데 아예 샘을 얻었어요, 샘. 그런, 그런 응답을 받아버려요. 우리 친구들이요, 오늘 어, 결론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늘요, 세상과 학교에 가겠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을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들을 속이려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들의 뭔가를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있겠죠. 여러분들이 가는 길에, 이삭이 가는 곳에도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그때마다 싸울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싸우죠. 그리고 사기도 치죠. 우리 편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을 어? 무릎 꿇게 만들기도 하죠. 세상 사람들의 해결 방법이 그거잖아요. 싸우고 이기고 전쟁하고 속이고. 친구들 보면 공부 열심히 하는 이유도 결국은 내가 그 상, 상대 다른 친구들보다 더 위에 올라가야 되니까. 경쟁이라는 말이 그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다 지금 그렇게 살고 그런 사람들 가득한 곳에 여러분들이 오늘 가야 돼요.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똑같이 그렇게 속이고 싸우고 할 거예요? 작은 거 가지고 싸우고 눈에 보이는 거에 막 힘들어하고. 오늘요, 이삭처럼 예배를 통해서 답을 가지고 가세요. 말씀의 답을 가지고 가세요. 어떤 답이냐? 내 신분과 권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를 믿는 믿음 가지고 가세요. 순간순간마다 여러분들 사단이 속이려고 할 거예요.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이 신분과 권세를 기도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처럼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을 알게 돼요. 딱 한 번만 체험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삭처럼.
야, 원래는 내가 얘랑 싸워야 되는데 내 원래 성격 같으면, 여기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 중에 싸움 잘하는 친구들도 많잖아. 원래는 싸워갖고 내가 이겨야 되는데 선빵을 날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네. 내가 기도하니까 내가 이 순간에 기도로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사단이 꺾이네. 이 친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 오늘도 나를 보호하시네. 이 눈에 안 보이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오늘 체험할 기회가, 기회예요, 기회. 그래서 오늘 말씀 가지고 예배를 통해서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다 답을 가지고 가야 돼요. 하나님 모르는 친구들은 오늘도, 오늘도 아우, 내 힘으로 살아야 되는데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아, 오늘 또 막 그 보기 싫은 친구 얼굴 봐야 되는데, 아, 오늘 공부하기 싫은데. 이걸로 가득하게 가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학교 가기 싫다. 뭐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나. 여러분들 예배를 통해서 오늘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처럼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이삭이 힘이 없어서 안 싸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요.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진짜 믿어야 돼요. 진짜 믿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게 힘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삭처럼 딱 한 번만 체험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뀔 만큼 영적인 비밀을 오늘도 누리고 확인하고 순간순간 기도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요, 우리 일 분만 어, 합심해서 기도할게요. 일 분 시간 동안 조금 말씀 정리할 친구들은 정리해도 돼요. 호흡 기도해 볼 수 있는 친구들은 호흡을 해봐도 돼요. 소리내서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은 소리내서 기도해 보세요. 각자 여러분들이 지금 일 분 동안만 집중해 보세요. 영적인 것에. 호흡을 하든 쓰면서 정리를 하든 눈을 감고 소리내서 기도하든 여러분들이 좋은, 좋아하는 방법으로, 편안한 방법으로 지금 우리 일 분만 오늘 갈 현장과 오늘 말씀 언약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전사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언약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예배드리는 모든 초등부 우리 렘넌트들이 이삭처럼 어린 시절에 단 한 번의 이 예배를 통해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히 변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 서밋 타임을 통해 현장과 세상 살리고 능히 정복할 답을 오늘 가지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